안녕하세요. 빼콤티비의 백진.
백주예요.
오늘은 말랑말랑 스퀴시 만들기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출발! 열어볼게요. 이 안에는 먼지 묻을 시트지랑 와, 붙어있다.
엄청 귀엽게 생긴 이거랑 엄청 만두 같아요. 스퀴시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열쇠고리를 만들 수 있는 이거랑 비즈랑 와, 물감이랑 붓이랑 셀라팩이 있네요. 셀라팩을 열어보고 싶은데.
스퀴시를 한번 눌러볼게요.
오, 신기하다.
해봐요.
내 것도?
오, 작은 건 완전 빨리 올라오네. 네, 큰 건 좀 걸려요.
내 거야, 이거 좀. 오, 내 거는 진짜 빨리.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을 섞어볼게요.
예.
<laughs>
물감이 잘 안 나와요.
잘 나오는데. 녹아라, 녹아라. 이제 휘휘 저어서 또 켜줄게요. 휘휘휘휘휘휘휘휘휘휘.
말랑말랑, 노랑, 예.
<laughs> 빨간색 물이 조금 나왔네요. 그러면 두 번째로 파란색을 많이 많이 넣어줄게요.
안 돼.
말랑말랑.
노랑, 예.
블루베리 맛 도너츠를 만들어 보겠어요. 넣을게요.
신기해. 쓰리, 투, 원, 고, 슛!
음, 잘 돼라.
파란색으로 되고 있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보라색을 원하는데. 우와! 보라색이 되는 것 같은데.
파란색으로 되고 있어.
괜찮아요. 저도 파란색은 예뻐.
빵 구울래. 빵을 구우는 거야.
좀만 넣어보자. 저는 그러면 작은 거를 미리 해볼까요?
이제 밑에는 어떻게 할 거야?
음, 어, 다른 색도 만들어줄까요? 그거 한 다음에.
초록색이 되네요.
<laughs> 그 다음에 주황색 제가 만들어줄 테니까요. 해보세요, 한번.
눈물 날 것 같아요.
됐어요?
네.
이번에는 무슨 색 만들어줄까요? 주황색 만들어줄게요, 주황색.
네.
한번 고양이한테 발라봐요.
네. 눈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색칠하고 입은, 입이랑 그건 나중에 만들면 되죠.
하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중에 눈을. 왜 주황색 더 주세요.
도와줄까요?
아, 잠깐만.
여기.
내가 주황색 할게.
쓱싹, 쓱싹, 쏙싹, 쏙싹.
더 안 나와.
쑥싹, 쑥싹, 싹싹, 싹싹. 우리는, 어, 지금 빵집,
아줌마예요.
네, <laughs> 빵집 아저씨랑 아주. 지금 빵을 만들고 굽고 있는 거예요.
지금 빵, 빵이 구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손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 빨리 빵 주세요.
네, 빨리 빵 줄게요. 됐다. 여기
음, 이제 얘네들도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여기다가 핫핑크 아니고 연보라.
핫핑크. 맞아, 연보라. 말랑말랑, 말랑말랑.
저는 여기다가 이제 그거 할 거예요.
엄청.
꾸밀래요, 그냥.
저도 꾸미고 싶다. 뒤에는 꾸밀래, 난 또.
말라 안 말라요? 저거? 말라요 안 말라요? 말라요. 말라요. 다음을
이거는 붓으로 약간 좀 이렇게 해주면.
저도 하고 싶다.
말로 해요, 말로.
빨리빨리 하트를 그려주고 싶어요. 예.
음.
이거 보세요. 지금 뭔가 꽃무늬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봐봐요.
무슨 꽃무늬?
꽃.
그러네.
내 거 그러면 우리 이름 정할래요?
네.
일단 이 빵 이름은 꽃빵.
이, 이 고양이빵 이름은 고양이 양빵. 한 개는 도츠빵.
츠빵은 뭡니까? 도츠빵. 도너츠빵?
응. 도츠빵.
이제 완전 꽃 같아요. 핑크색이에요.
진달래 같은데요?
어, 그죠. 예쁘죠.
저는 무궁화요.
무궁화, 무궁화는 아니고.
안에가 노란색이었는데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네요. 말랑말랑 노랑 예. 핑크로 저는 문을 만들 거예요, 이따가.
핫핑크로?
응.
예쁘지 않아요?
앞에 문을 만들 건데 이걸로.
음, 그렇구나.
왜 노란색은?
유랑글. 음.
쓰리, 그, 쓰리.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네, 나나나나.
나는 왜 이래 마음에 드는 거지? 우와!
언제 말라? 안 말랐는데요.
안 말랐는데요.
초록색만 말랐어요. 에이, 실망.
어! 된 것 같아.
너무 먹고 싶어요.
맛있게 보이죠? 이제 저는 마지막으로 비즈만 올리고 얘를 해볼게요.
눈을 빨리 하고 싶은데.
음, 저 초콜릿 칩 둘 중에 뭐 할까요?
핑크요.
좋아요. 근데 핑크가 여기 있으니까.
두 개 다 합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초코칩. 음.
두 개 다 올려요. 저는 귤을 할 거예요. 저만요. 저가
백귤라서 백귤.
응, 백귤이에요. 백귤.
안녕하세요. 빼콤티비의 백귤입니다.
<laughs> 좀 백귤이.
줄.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이거 해도 돼요?
아직이요. 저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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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오! 홈, 홈런! 삐뽀! 홈런! 일 치고, 일 치고, 삼까지 띄우고 있어요. 예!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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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됐다! 첫 번째의, 첫 번째 도넛이 완성됐습니다.
간다요?
이 도넛의 이름은 꽃빵입니다. 그걸로 할 거예요? 비즈로 안 해요? 어, 예쁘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귤을 먹고 있는 사람이에요.
봐봐요. 눈을 올려주고 입처럼 이렇게 짜봐요. 입 올려주고.
아니에요.
짜줄까요?
입은 귤이다.
아, 좋은데. <laughs> 우와. 우와. 입 완성. 맥규도 웃는 고양이가 완성됐어요. 두 번째, 어, 파란 도넛을 꾸며볼게요.
무슨 귤 아직 말르고 있는데요.
음, 네. 무슨 비즈를 할 거예요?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목도리예요.
헐. 왁.
너무 많이 뜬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비즈 톡톡.
무슨 비즈?
동그란 비즈.
빨리 고양
빨간색으로 빨리 고양이를 만들어 볼게요. 으따.
빨리 말라요. 어, 사주세요.
여기다가 얼 핑크색으로 손바닥을
한마디. 주황색이 없어지고 있어요.
저 주황색 봐봐. 주황색 봐봐요.
잠깐만요.
안 돼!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한번 차례대로 보실까요? 먼저 제 거는 이렇게 어, 연보라빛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고요. 또 저의 고양이 손바닥은요. 고양이가 쿠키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요, 뺏길 거는요.
전 고양이 입이 둘이에요. 냠냠냠냠. 마지막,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기에 핑크가 있고 여기에 목도리 같은 초콜릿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냠냠.
저 귤 한번
오늘은 어, 도너츠를 만들면서 놀아봤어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여기 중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 중에서 제일 맛있게 보이고 예쁜 도넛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까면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까지 꼭꼭.
<laughs>